자, 콜라겐, 단백질 말씀을 제가 꼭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콜라겐. 음,
뭐냐면 피시 콜라겐이 홈쇼핑에 너무 남발해.
음,
그런데 피시 콜라겐이 콜라겐이 아니라는 거.
음.
단백질이에요. 응?
아, 피시 콜라겐이.
단백질이에요.
음,
단백질이 인체에 들어가서 콜라겐으로 대사 과정을 한번 거쳐야 되는 거야.
아,
그러면 단백질이 인체에 들어갔을 때 콜라겐 할 수 있는 당신의 비타민, 미네랄이 충분한지.
아.
충분하지 않다면 그냥 단백질로 흡수되지 않는 또 그 단백질은 나한테는 독소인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음,
그리고 많은 유천당맥이 좋다고 하지만 걔가 단백질이 아미노산이냐 말이지.
음,
무슨 말인지 알죠?
음, 음,
단백질은 반드시 간에서 아미노산으로 변환돼야 되는 대사 하나의 과정이 인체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면 당신이 먹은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전환할 수 있는 당신의 간 상태와 비타민, 미네랄의 균형은 또 맞는지, 그게 안 맞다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PM은 아미노산 형태로 바로 대사가 이루어져서 웨이에 필수 지방산이 12가지가 온전히 그대로 세포 셀, 미토콘드리아까지 전달될 수 있는 특별한 식품이라는 거예요.
아,
특별한.
음,
피시 콜라겐이 에스트로겐 호르몬하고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모든 사람인들이 문제가 뭐냐면 현대인들이 외부 이 환경 호르몬에 대한 제노 에스트로겐이 너무 많아요.
네, 예.
에스트로겐 형태만 모양만 갖춘 거. 그러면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주는 에스트로겐 호르몬은 너무나, 네, 에스트로겐 호르몬.
음, 에스트로겐.
그러면 우리가 석유에 에스트로겐 호르몬 많이 먹잖아요. 그런 것들이 석유 에스트로겐 호르몬, 갑상선 기능에 대사가 떨어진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음,
수족냉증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과도하게 에스트로겐 호르몬에 피시 콜라겐 융합된 걸 먹는 순간 갑상선 기능이 많이 퇴화될 수밖에 없는 거지.
예, 어,
그래서 우리가 이소플라빈이 있잖아요.
예,
이소플라빈이 제너레이션에 있는 이유가 그 독일의 회사가 에스트로겐 호르몬을 안 하고 이소플라빈의 그 여성 호르몬을 왜 했겠어요?
예,
갑상선 기능에 영향 없는 진짜 호르몬의 형태의 정확한 여성에 필요한, 그리고 남성의 각 그 세포에 필요한 호르몬을 공급을 하는 거지.
아, 예,
그죠?
음,
그래서 이 여성 호르몬은 여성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남성도 필요해. 그러니까 우리가 HDL만 좋냐 LDL만 좋냐 이런 게 아니라 균형.
음, 균형.
그리고 이 장에 이 바이러스에 기생하고 있는 85%의 우리가 정상균과 부패균의 15%의 비율, 이런 모든 것들이 영양의 균형이 맞아야 우리 몸에 대사과정, 내부 독소가 생기지 않고 이런 부분, 죽을 때까지 먹어야지, 심장이 뛰는 동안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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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장이 뛰는 동안.
그래서 우리가 너무 소비자들이 홈쇼핑에 콜라겐 좋아요, 콜라겐 좋아요 하는데, 인체가 한번 그 과정을 반드시 이 대사 과정에 대한 내 아이의 균형이 또 맞는가를 질문해 봐야 되고, 내 간 기능이 좋은지를 한 번 더 점검해 봐야 되고.
응, 응, 네,
산소 손을 딱 손톱을 살짝 눌렀을 때, 자, 내가 손톱이 후레쉬한가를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산소 용존율이 적혈구가 건강한지를.
음, 음,
적혈구가 하는 역할이 있잖아요. 산소 영양을 전달하는 거죠. 머리에서 발끝까지 10만 킬로의 모세 혈관을 통해서 통로가 열어주는 게 PM이고, 적혈구의 생성에 영양을 충분하게 전달하는 게 PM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PM은 우리가 공부를 조금 하고 명품다운 자격을 좀 갖추는 소양을, 역량을 좀 우리가 갖춰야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에.
네.
예.